네, 이공일구 년 구월 히트 예감 인증곡 페스티벌과 함께하는 인기가요 스타쇼. 아, 오늘 인증곡에 선정이 되신 우리 아, 초대 가수 여러분들이 전부 오늘 서울에서 막 도착을 하셨습니다. 네. 자, 음량 쪽을 보고 네, 줄을 서주시고요. 네. 네, 오늘 전국에서 우리 이엠비씨 점 티비를 통해서 그리고 님아뮤직 라디오 방송을 통해서 아, 전국의 생중계 방송으로 오늘 인증곡 수여식과 그리고 오늘 어, 초대 가수 오늘 어, 페스티벌과 함께 이어지는 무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이공일구 년 구월 히트 예감 인증곡 페스티벌 오늘 인증서 수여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여식은 어, 님아뮤직 이엠비씨 점 티비 와보소 국장님께서 직접 이렇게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와보소 국장님 입장해 주십시오. 자, 인증서 가져오셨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오늘, 어, 처음에 인증서 수여를 받으실 분은 어, 가시꽃 사랑의 고은아님.
김태희 팔팔삼 님 추천 고마워요. 히읗 투어 방송 님아뮤직.
네. 네. 네, 고은아님. 네, 앞으로 나오셨어요. 네. 받으시고요. 이공일구 년 구월 히트 예감곡 구십구 곡선 인증서 문서번호 이공일구 구 다시 공오공 가수 고은아, 아, 곡목은 가시꽃 사랑. 위곡은 기준일 이천십구 년 팔월 삼십일일에 님아뮤직 이엠비씨 점 티비 방송 채널인 벅스, 어, 세이캐스트 라디오에 방송된 선곡표와 유튜브 아프리카 티비의 이엠비씨 점 티비 방송 영상 게시물 조회수 등을 두루 감안하여 발표하는 이천십구 년 구월 히트 예감곡 구십구 곡선에 선정되었기에 인증서를 수여합니다. 이공일구 년 구월 십일 님아뮤직 이엠비씨 점 티비 사장 홍석빈, 국장 와보소 대도. 네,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와, 고은아 씨 축하드립니다. 네. 아, 제가 고은아 씨가 이렇게 인증곡에 선정되리라고 제가 예상을 했는데 모두 네, 자, 관중석을 보고 차렷, 예, 예, 관중석을 보고 네, 차렷 경례 한번 해주십시오. 네, 모두 차렷 경례. 와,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대구 시민 여러분들, 전국에서 오신 관광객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오셨군요. 한치 오차 없이 가득 메워주셨는데 아마, 어, 일곱 시간 넘어가면은 짠디바까지 다 찰 것 같아요. 네, 모두 고맙습니다.